오늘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요, 막 그냥 쥐어짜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감격이 흘러, 내 안에 향기가 흘러, 이것이 전해지는 게 전도예요. 제가 여러분 지난 주일날 그 에듀투게더 말씀드렸잖아요. 그 어려운 집 아이들을 데리고 세상에 6년 7년 실험을 해가지고 6명이 시험, 이번에 대학 시험 봤는데 5명이 합격하는 놀라운 쾌거를 이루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그 과정에서 수고하시는 그 선생님들, 봉사자 집사님들 얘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 중에 한 집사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니까요, 이분은 2009년도부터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세요. 6년째 하세요. 어느 날 이제 설교를 듣는데 그때 설교 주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면 우리만 좋으라고 주신 거 아니다. 뭐 맨날 설교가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유난히 그분이 그날 와닿았나 봐요. 그러면서 이제 이 한 메시지가 자꾸 귀에 쟁쟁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무슨 뜻인지 아시죠? 교회에서만 자꾸 그렇게 봉사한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을 섬겨야 된다, 나가 놀아라. 자기가 맨날 성가대밖에 안 했는데 계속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이게 무슨 뜻인가 고민을 하는데 그 다음 주 주보에 딱 나온 게 에듀투게더 봉사자 모집이었어요. 이분 생각에 이거구나, 나가 놀기로 결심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이들을 가르쳤는데요, 세상에 그 자기 아내 되시는 분이 간증성 글을 보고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부인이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중등학생을 맡아서인지 부담 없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그 학생들이 고3이 돼서 수업 준비를 밤늦게까지 몇 시간이고 해서 가요. 출장 갈 때는 고등 수학책을 한 보따리 가지고 가서 수업 준비를 하기도 하지요. 바쁘고 힘들 텐데 어디서 그런 열정이 나오는지, 이 말이 되는 이야기예요. 회사 일 때문에 바빠 죽겠는데 출장 가가지고 고3에 가르치려고, 그것도 그냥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호텔에 들어가가지고 고등수학 가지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연세가 좀 있는 이 중년 신사분의 모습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이게 자기 아내가 봐도 이 구원의 이 열정이 바쁘고 힘들 텐데 어디서 이런 열정이 나오는지, 어디서 열정이 나온다고 전 알아요. 원래 복음의 속성이 그런 거예요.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이 회복이 되면 그 구원이 흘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또 최근에요, 우리 교역자 한 분이 제게 심방하고 나서 이제 메일을 보내왔는데 그 메일을 보고 너무 슬프기도 하고 너무너무 감격이 되기도 해서 멍하니 한동안 그 메일을 보면서 제가 그렇게 망연자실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무슨 가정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니까요, 부부가 같이 택배를 하시는 참 성실하신 분이 계세요. 그 와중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이러는데요, 너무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두 분이서 열심히 택배를 위해서 애를 하시는데요, 그 수고하시는 그분들에게 다른 운송 차량이 덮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아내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들려지면 억장이 무너져요, 억장이. 그런데 이제 그 교구 목사님이 그 소식을 듣고 위로해 드리느라고 갔다가 자기가 은혜 받고 와가지고 그거를 못 견뎌서 저한테 메일로 보낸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메일 내용이에요. 처음에는 이제 그 남자 성도님, 아내를 잃은 남자 성도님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분하고 원통한 마음에 보험회사 측에 가해자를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했는데 계속 마음속에 미움이 사라지고 용서해야 한다는 마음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주 목사님 로마서 말씀을 통해 Be Christian, 크리스찬답게 살자, 이 내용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용서하지 못할 그 사람을 용서해야겠다는 마음이 점점 강하게 들어와 그 마음에 순종하여 주중에 가해자를 직접 만났다고 합니다. 만나보니 어린 아이와 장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38세의 젊은 분이었는데 가해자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용서할 테니 식구들이 모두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하고 오셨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가해자 아내와 장모님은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내용의 메일을 보는데 멍해지더라고요. 아침 일부 예배가 끝나고요, 이 메일을 보내주신 우리 교역자가 다시 메일이 왔어요. 이 설교를 듣고 한번 들어보세요. 목사님, 그 성도님께서 가해자 가정을 만난 이후에 몇 주 후에 그 성도님에게 연락이 다시 왔습니다. 가해자 가정이 가까운 교회로 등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래와 같이 문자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가해자 가정이 지난주에 교회에 등록을 하였네요. 할렐루야.
여러분, 복음은요, 쥐어짜가지고 우격다짐으로 전해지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 집사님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인간인데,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인간인데 문득문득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물밀듯 밀려올 때마다 복음이 바로 작동되어 그 마음을 만져주시는 성령님의 위로하심을 우리 그 가정 식구들이 다 누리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눈물로 축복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일로 아파하고 계세요? 누구를 용서하지 못해 마음이 힘드세요? 무슨 일로 루터가 복음을 제대로 깨닫기 이전에 그 눌림과 두려움과 공포와 하나님을 향한 울분과 분노 이렇게 빠져 계세요? 여러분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 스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 남이 감격했다는 그거 들어서 무슨 소용이니 그게. 여러분이 은혜를 누리고 여러분이 감격하고 여러분이 삶 속에서 맛보는 이 복음의 능력이 너무 감격이 커서 그 가해자를 용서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끊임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의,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맺으면서 여러분, 예레미야 23장 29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이 복음의 뜨거움을 아십니까? 이 복음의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능력을 아십니까? 예레미야 3장 23절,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은혜를 받으셨다면 성경을 손에 드셔야 돼요. 여러분, 지난 1월, 2월 우리 교회에서 신약 일독 운동을 했는데 1월달 집계를 보고 2월은 아직 안 봤지만 추정컨대 여러분, 지난 두 달 동안에 우리 교회 성도님 중에 신약 성경을 1독 내지 2독 하신 분이 2,000명이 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열기를 이제 구약 통독으로 연결할 거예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오디오 성경을 제공합니다. 듣는 귀를 따라 눈으로 성경을 읽으면 읽기가 쉬워요. 올 한 해 모든 성도님들 구약 일독 목표로 꿈으로 잡고 나아가서 식어버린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감격을 상한 심령으로 고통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보내는 복음의 능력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 여러분, 이 찬양이요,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원에, 아버지 정직하게 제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아버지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저는 마음이 슬픈 사람입니다. 복음이 내 우울한 마음을 걷어내는 능력임을 아버지 저도 맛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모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